나다. 그래? 역시 사오지점은 뭔가 다르군. 그들이라면 분명 우수한 성적을 보여줄 것이다.
갈 길이 멀다. 멀미가 나는 것 같은 얘기.
강기 형님이 웬일이세요?
강기 형님이 웬일이세요? 이젠 니놈한테 신경 안 써! 하!
모나코컵 대회에 우리를 내보낼 생각이죠?
어?
음?
이제 너희들은 파리에서 한 달간 연수를 마치고 모나코로 이동한다. 세계대회 출전을 통해 신인들에게 귀중한 경험을 해준다. 그런 미스터 큐 총지배인의 뜻에 따라 작년부터 시작되었다!
모나코컵은 팀 대결이야. 가무진이 왔으면 도움이 됐을 텐데.
뭐가 어째? 너 나랑 비긴 거 잊었어?
나와 비긴 놈은 이런 머리가 아니었어!
헤어스타일 바꿨다고 못 알아보냐? 이 바보!
뭐? 이 바보는 이 녀석이야!
네가 바보지?
이 바보가!
누가 바보야?
와, 이게 뭐야?
네가
이제 새로 변신하는 거야?
난 여기 있잖아! 세상에 이게 뭐야!
아, 비겁하게 새를 가지고 공격을 해! 어디서 발빼 너는 죽었어!
뭐
밖으로 나와!
그래 나가!
밖은 안 돼요.